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세력사냥꾼 제이스입니다. 그럼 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이고요. 우리기술 들고 왔습니다. 자, 일단 우리기술 오늘 바닥자리에서 한 번 더 양봉으로 돌려주는 자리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자, 육 거래일 동안 음봉이 떠주면서 진짜 우리 주주님들 고생 많으셨는데요. 오늘 드디어 이렇게 이쁜 양봉이 하나 나와줬어요. 자, 일단 우리 기술은 매일매일 보시면은 바닥자리에서 양봉이 터지면은 항상 다음날에 갭이 뜨면서 올라가는 이런 패턴이 있었습니다. 현재 지금 자리도 마찬가지로 나올지 우리가 내일 한 번 더 주가를 체킹해 볼 건데요. 일단은 지금 계속해서 계속 뭐예요? 제자리에서 맴돌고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걱정이 많으실 겁니다. 대체 얘는 언제 출발하는 거지? 지금이라도 두산 에너빌리티로 갈아타야 되나? 이런 생각도 많이 했을 텐데, 일단은 여러분들은 우리 기술을 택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여러분들 좀 더 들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그 이유를 제가 한번 더 설명드릴 거고요. 우리가 다시 한번 더 어디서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을지에 대한 내용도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특히나 여러분들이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고요. 댓글에다가는 우리 화이팅이라고 한 번씩만 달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께 어제 네, 다 전송해드렸던 우리 기술에 대한 상승 시나리오 네, 같이 한번 보도록 할 건데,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게 뭐냐면은 차트의 패턴은 반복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계속해서 궁금하셨을 거예요. 현재 그게 삼 페이지에 적혀있는데, 자, 이게 보시면 뭡니까? 아, 그 전에 혹시나 나는 우리 기술에 대한 상승 시나리오를 받지 못했거나 아니면 지금부터라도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 구공구공에 육육구삼으로 우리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전송해 드릴 테니까요. 빠르게 받아가신 다음에 영상 이어서 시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 보이시면은 한 달 동안 음봉으로 뜨고 난 다음에 장대 양봉 두 개로 이 고점을 넘어서는 이런 차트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모습이 이제 여기서 한 차례 더 나올 거란 말이에요. 자, 보세요. 왜 그러냐면은 애초에 이 차트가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이게 엘리엇 파동입니다. 일, 이, 삼, 사, 오, A, B, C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근데 엘리엇 파동이 하나만 나온 데 가지고 끝이 나는 게 아니라 이 자리에서 두 번이 더 나와야지만 차트의 상승 파동이 마무리되는 그림인데, 일단은 삼천삼백 원까지 좀 급하게 올랐잖아요. 천 원짜리에서 여러분들. 급하게 올랐었던 만큼 눌림 다음에 횡보를 하고 있는 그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현재 보시면은 주가가 눌리고 나서 현재 거의 아마 삼 개월째일 거예요, 여러분들. 사 개월 됐네요, 사 개월. 네, 사 개월째 주가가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들. 왜냐하면은 어쨌든 간에 원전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는 이 선발주가 먼저 출발해줘야지만 후발주인 우리 기술이 한 차례 더 출발해주는 그림이 나오는데, 얘는 지금 어쨌든 후발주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눌리는 그림자리에서 계속해서 물량을 모아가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물량을 털려서 우리가 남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 자리에서는 여러분들 페니셀 물량이 나올 이유가 전혀 없는 자리라고요. 자, 보세요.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렸던 자리가 어디입니까? 이천백이십 원입니다. 자, 근데 또 안 왔어요. 또 안 왔어. 이거는 여기 뭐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 진짜 뭐 있는 거고, 제이스처럼 이렇게 여, 뭐야 트레이딩을 잘하는 트레이더가 계속해서 우리 기술 째려보고 있으니까 얘들이 물량 안 줘버리잖아요. 이게 진짜 골 때리는 거라고, 여러분들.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아예 주가 올라갈 때 한 번 더 타점 잡을 겁니다. 아시겠죠? 이런 내용들을 제가 여러분께 소통방에서 설명드리는 만큼 지금부터라도 우리 기술에 대한 확실한 실시간 대응과 매수가 매도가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위에 보이신 제 개인 번호 있죠? 네, 구공구공에 육육구삼으로 우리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 전략자로 종목에 대한 피드백, 매수가, 매도가, 제이스 기법, 전자책까지 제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릴 건데요. 현재 우리 유튜브 설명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소통방 링크가 실제로 나와 있습니다. 저기서 또 제가 뭐가 나가요? 하루에 단타 종목도 하나에서 두 개 정도는 무료로 나가고 있는 만큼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링크 클릭하시고 입장하시면 될 것 같은데, 만약에 내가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않는다 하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 구공구공에 육육구삼으로 우리 그래 문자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우리 기술에 대한 대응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한 대응까지 다 문자로 전송을 해드릴 테니까 뭐하자 한 번씩 네, 받아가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겠죠. 그리고 지금 당장에 이 제이스의 기법 전자책에 대한 내용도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하셨는데요. 제가 여기다가 또 어떤 거 정리했어요? 네, 단타 기법에 대한 내용들을 제가 다 정리해놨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께 금전적인 요구는 일절 없다고 말씀드릴 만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번호 구공구공에 육육구삼으로 우리 그리고 내 전자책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우리 기술 네, 좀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현재 바닥을 한 번 더 잡아주는 그림이 연출됐고요. 일단은 이 구간에서 가장 좋은 거는 뭐냐면요, 그냥 장대로 이렇게 여기 이천사백팔십 원이라는 저항 라인을 뚫어주는 게 이제는 가장 중요해졌습니다. 어쨌든 간에 앞전에 다른 저항 라인들은 다 뚫어줬단 말이에요.
이천이백삼십 원이나 이천삼백십 원이나 이런 구간들은 다 뚫어줬는데 문제는 뭐냐, 이천사백팔십오 원만 뚫어내리면은 주가 눌러버리고 뚫으면 주가 눌러버립니다. 진짜로 여기 윗자리가 매물대가 그렇게 많은 구간은 아닌데 계속해서 누르는 이유는 그거 같아요. 위에서 물리신 분들 보시면은 현재 물타기 하기도 굉장히 애매한 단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한테 야, 너네 물량 그냥 뱉어. 너네 물량을 먹어야지 우리가 이거 우리 기술 주가 올린다 라고 세력들이 개미들한테 말하는 느낌입니다, 여러분들. 네, 그 느낌밖에 안 들지만은 그래도 여러분들은 한 주도 털리시면 안 돼요. 오히려 뭐 해야 되냐면은 주가 눌리잖아요. 제가 아예 매수 사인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사인을 받고 나서 아예 얘들이 매집하려고 했던 물량 있죠. 개인들의 손절 물량 나올 거 아니에요. 그 물량을 그냥 우리가 받아먹으면 돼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가 받아먹어버리면은 봐봐요. 세력들이 당연히 그 물량을 다시 뺏어먹으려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주가를 내리기에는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주가를 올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올릴 테니까 또 뱉으라 이거죠. 근데 그때도 안 뱉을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어요? 안 뱉을 거고 얘들이 추가적으로 급등시켜주면서 이 차트가 어쨌든 간에 그거잖아요, 여러분들. Cup and handle 차트라고요. Cup and handle. 컵 그리고 핸들 차트라고요. 그러면 이제 고가를 돌파하는 그림이 나오는데요. 여기 있는 고가가 아니라 첫 번째 컵을 만들어준 이 고가를 돌파하는 파동이 나오는 겁니다. 즉 삼천팔백구십오 원짜리를 돌파하는 파동이 나와주면서 상승이 강하게 나올 자리가 현재 우리기술 차트인 만큼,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서 털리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라고요. 아시겠나요? 어쨌든 이런 내용들을 제가 여러분께 소통방에서 설명을 드리는 만큼 지금부터라도 우리 기술에 대한 확실한 실시간 대응과 내 매수가 매도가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 구공구공 육육구삼으로 우리라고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만약에 내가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네, 우리 그리고 내 문자라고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금요일 영상은 그러면 제가 마무리할 건데, 제 영상 마지막 부분에 구독자 선물을 하나 준비했다고 설명드렸잖아요. 일단 이 부분을 같이 한번 볼 건데요. 그 전에 내가 아직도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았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에다가는 화이팅이라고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이제 바로 구독자 선물 어떤 건지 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이신 어떤 거예요? 네, 제이스가 준비한 구독자 선물이죠. 네, 초대박 종목 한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트럼프 관련주로 한번 슈팅 줄 때는 진짜로 네, 거하게 주는 타입이 있는데요. 과거 비슷한 종목으로 뭐가 있었다? 네, 덕성이라는 종목이 있었습니다. 이 덕성이 과거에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그림이 연출됐었는데, 물론 제이스의 초대박 종목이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한다는 소리는 아니겠지만은 후발주로 충분한 수익을 준 종목다 제이스의 초대박 종목이 된 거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인 만큼 네, 받아가신 다음에도 매수하신 건요, 절대로 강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받아간 다음에 차트, 재무, 거래량, 저점까지 확인하고 나서 매수하신 게 제이스의 초대박 종목이니까요. 한 번씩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 네, 구공구공에 육육구삼으로 초대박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 대신에 제가 딱 몇 분께 선착순 백오십 분께만 드릴 예정입니다. 그 이유는 제가 이 저점 자리에서 천 분, 이천 분, 삼천 분께 다 추천드렸다고 가정해볼게요. 그러면은 결과적으로는 주가가 한번 밑으로 빠졌다가 올라오는 그림이 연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안 된다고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께 설명드렸던 만큼 딱 몇 분께 선착순 백오십 분께만 드릴 테니까요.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 구공구공에 육육구삼으로 네, 초대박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금일 영상은 그러면 제가 마무리할 건데, 그 전에 문자를 한번 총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난 제이스한테 우리 기술에 대한 대응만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우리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난 제이스한테 초대박 종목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네, 초대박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난 제이스한테 우리 기술 초대박이 두 가지를 한 번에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 구공구공에 육육구삼으로 우리 그리고 내 초대박이라고 이 두 가지를 같이 남겨주시면 된다 말씀드리면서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영상 유익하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고요. 이따가 다같이 소통방에서 뵙도록 하거나 아니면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